자, 여러분들 이 문제가 뭐냐? 자, 이렇게 들고 가요. 막 이렇게 들고 가다 보면은 막 이렇게 이럴 수가 있어요. 뭐, 아, 이, 이, 이건 아닌데. 아. 안녕하세요. 드디어 저희가 말로만 했던 어, 팀복 이후에 두 번째 이제 에코백을 판매를 시작을 했습니다. 일단 그리고 기본 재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중국산이 싸요. 마진도 많이 남고. 근데 일단 그래도 우리 팬분들에게 파는 건데 중국산보다는 좀, 어, 국산으로, 어, 좀 품질 좋은 걸로 저희가 고르고 고른 진짜 찾고 찾다가 진짜 겨우 골랐으니까, 어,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구, 예, 국산입니다. 국산으로 준비를 했고요. 또 커스텀 맨션에서 이제 우리가, 어, 그 팀복 우리 팬분들이 많이 구매해 줬잖아요. 그래서 너무 고맙다고. 이건 제가 돈을 드린 게 아니에요. 커스텀 맨션 쪽에서 그, 어, 물론, 야, 솔직히 안 남는 장사가 어디 있겠어. 솔직히 말씀드려서. 남는, 솔직히 뭐든지 남는 장사잖아. 아무리 뭐 이렇게 좋은 거 이렇게 하고 가격 저렴하게 해도, 그죠? 그래서 커스텀 맨션이 너무 고맙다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공짜로 야광 팔찌를, 어, 그냥 덤으로, 가격 뭐 더 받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에코백 구매하신 분들 덤으로 지금 드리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게 또 수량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못 받는 분이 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스타일을 딱 두 가지 정도 제가, 어, 준비를 했습니다. 어, 여기 이벤트상품 오른쪽에 충이 얼굴을 클릭을 하면은 여기에 이제 나와요. 근데 이게 저희가 팀복처럼 물량을 이제 뭐 한정시키지 않고 받을 수 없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이걸 저희가 다른 데서 이렇게 떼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저희가 이제 거기서는 백 장씩 이제 이걸 떼서 주는 거야. 이 가방을 떼서 주는 그 장소가 백 장씩만 무조건 떼는 거예요. 백 장 단위로. 근데 처음부터 저희가 천 장을 받아버리면 망할 수도 있잖아요. 뭐가 더 잘 팔리는지도 모르고 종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 어, 이백 장을, 예, 이백 장을 저희가, 어, 뗐습니다. 이 이백 장을 그거 제공했는데, 일단 종류 보여드릴게요. 레터링이랑 로고가 있는데, 로고가 이제 보이는 러너웨이 마크고요. 레터링이 이제 이거, 네, 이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종류인데, 이 디자인은 두 가지, 그리고 색상도 두 가지입니다. 이 기본 크림색, 크림색과 이제 검은색, 요렇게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 원래는 요것만 하려다가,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요, 아니야, 요거다. 원래 러너웨이 마크만 하려다가, 아, 이건, 이거, 이것만 왠지 팔릴 것 같은 거여서 요것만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좀, 어, 뭔가 부끄부끄 하실 분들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 어, 너무 부담되지 않게 글자, 에코백 원래 글자가 많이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글자 들어간 거 하나 한번 추가만 해보자 하고, 이거 오십 장, 이거 오십 장, 이거 오십 장, 이거 오십 장을 이제 했어요. 근데 아니 이게 뭔, 뭔 일이래. 마크로 된 건 재고가 아직 남았는데 이 글자로 된 게 거의 뭐 한 시간 만에 다 팔렸어요. 네, 거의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검은색 특히 품절이에요. 그래서 나한테 전화가 오신 거야. 지금 큰일 났다고. 레터링 다 팔렸다고. 이 러너웨이라고 적혀진 거 요거 글자로 적혀진 다 팔렸다고. 완전 빗나간 거예요. 완전 예상이 빗나간 거야. 나는 마크가 다 팔릴 줄 알았는데 어? 사람들이 부끄부끄 했는지 글자 적혀있는 거 다 사가더라고. 무난한 거. 또 이제 검은색 때 안 타고 하니까. 그래서 솔직히 저는 크림색이 더 빨리 팔릴 줄 알았는데 크림색이 이쁘잖아요. 그래서 되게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 검은색이 다 팔리더라고. 그래서 지금 이, 이 검은색 요거 레터링 돼 있는 거 요거는 백 장을 재입고 했어요. 재입고. 오십 장에서 품절돼서 백 장을 재입고 때렸는데 세 시간 만에 백 장 팔렸어요. 거의 구십육 장 팔렸어요. 어, 세 시간 만에. 이거 정말 미친 거거든요. 예. 어느 정도냐면 제 팀복 팔리는 속도의 다섯, 네 배? 네 배 정도입니다. 다섯 배 정도. 예, 처음에 팀복 팔았을 때 그때보다 지금 한 네다섯 배 빠릅니다. 예. 세, 세네 배? 어, 세네 배쯤 되는 것 같아요. 그만큼 또 에코백이, 어, 상당히 좋아요. 왜냐? 에코백을 또 왜 많이 구매를 하시느냐? 가격이 일단, 어, 저렴하자. 가격이 딱 나쁘지 않잖아. 만 사천오백 원 나쁘지 않고, 또 이제 맨날, 어, 이런 요런 쇼핑백에 이제 담, 이게 뭘, 이게 핸드폰이나 그런 걸 담아 가시면은, 이제 휴대폰 충전기 또 요즘 많이 들잖아요. 요런 거 이제 이렇게 담아 가시면은, 문제가 뭐냐? 자, 어, 왠지 그 티비 채널, 홈쇼핑 채널에서 많이 본 듯한 방송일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문제가 뭐냐? 자, 이렇게 들고 가요. 막 이렇게 들고 가다 보면은, 막 이렇게, 이럴 수가 있어요. 뭐, 아, 이, 이, 이건 아닌데. 아. 자, 종이로 됐잖아요. 종이로 됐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막 들고 다니시다가 이게 종이로 됐다 보니까 아무래도 약간의 힘만 가하면 이렇게 정말 약간의 힘만 가했을 뿐인데 이렇게 뜯어질 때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러고 들고 다녀야 돼요. 너무 이게 불편하잖아요. 엄청 불편하고 비가 막 우르르 내릴 수 있어요. 비가 막 내린다. 그러면 이게 또 종이기 때문에 아, 막 그냥 이렇게 하면은 비가 막 내리면 이게 지금, 예, 비가 안 내려서 그런데 비 내리면 이게 다 쪼그라들고 찢어지고 난리가 나요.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 이 에코백과 함께라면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번개가 치든 상관이 없어요. 뭐 찢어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바로 이 에코백 가격 대비 완벽하다. 예, 또 여러분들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절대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업하는 거 아닙니다. 왜냐? 이미 많이 팔렸어요. 이미 세 시간 만에 뭐 이미 많이 팔려가지고 저는 여-, 절대 영업하는 게 아닙니다. 단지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 재밌게 해드리려고 이렇게 간단히 또 설명을 해드린 거죠. 음. 장사 너무 못한다고.
<laughs> 어. 아, 근데 왜 로고는 안 팔리지? 어. 아, 너무 커 로고가? 아, 그럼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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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조금, 조금 줄, 줄, 줄일까? 아, 그래? 아, 아, 그럼 바로 이게 아직 제작이 안 들어갔나? 아, 바로 이제 피드백합니다. 예, 아, 부끄부끄 로고가 너무 크다. 아, 그런, 예, 그거 좋습니다. 예, 바로 지금 일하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구매해 주셔가지고 지금 집을 못 가고 계세요. 그래서 전화 한번 커스텀 맨션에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네.
예, 저 방송 중인데요.
네, 네.
지금 실시간 피드백이 들어왔는데요.
네네.
로고가 잘 안 팔리는 이유를 알았습니다.
크기 때문인가요?
예, 너무 크다 보니까 부끄부끄 하시답니다. 요 놈을 조금 줄여갖고 있지, 않, 있지 않습니까?
네네.
있는 듯 마는 듯 약간 그냥, 그냥 그 멀리서 보면은 그닥, 어, 뭐 러너웨이 이 마크 같지 않는 그런 느낌으로.
아, 근데 입금하신 분들은 그러면 <laughs> 어떻게?
그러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여튼 에코백 여러분들 많이 구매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세 시간 만에 막 매진 뜨고 이럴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저는 이거 별로 안 팔릴 것 같아갖고 그냥 오십 장, 오십 장, 오십 장 총 이백 장 해가지고 뭐 남으면 그냥 내가 산 다음에, 어, 내가 그냥 나중에 뭐 필요할 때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막 엄청나요. 캠프 서킷 구독! 어.